가격대가 저렴한 맞춤형이 가능한 단지가 있습니다. 여기는 화성입니다. 현이네 집 정준 팀장입니다.
오늘은 화성시 장안면에 있는 단독주택 아우름 더힐 이 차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요 도로입니다. 평택시흥 고속도로 조암 아이씨, 포승 향남로, 버들로, 기아 자동차로가 주요 도로입니다. 오늘은 평택시흥 고속도로를 통해서 기아 자동차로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더힐 이 차 같은 경우는 맞춤 설계 시공이 가능한 단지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목조주택으로 지금 삼 층으로 나와 있고요. 가격대 및 구조 비교해서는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가격은 약 오억대 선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지 내 주요 지하철역은 서해선입니다. 지금 한창 공사 중에 있는데요. 향남역이 약 이십 킬로미터, 자가용 이십이 분 거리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학교는 수원에 있는 수원대학교가 이십구 킬로미터, 자가용 삼십사 분 거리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초등학교 및 고등학교는 삼 킬로미터 내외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가용이 필히 있으셔야 되는 그런 위치라 보시면 되고요. 기아 자동차로가 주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 및 교통상황들 체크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아우름 더힐은 이 차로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일 차는 지금 분양이 완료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 차는 맞춤 설계 시공이 가능한 단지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지는 전체적으로 지금 대단지를 형성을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단지 주변에 지금 토지 및 그리고 단지 조성들 체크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단독주택입니다. 위치는 화성시 장안면 사곡리입니다. 이 차로 아홉 세대가 분양 중에 있고요. 세대별 대지 차이는 있습니다. 오십구에서 칠십팔 평, 전용면적 사십사 평의 계약평수는 약 칠십에서 구십 평 정도 나와 있습니다. 삼 층 목조주택으로 되어 있고요. 거실, 주방, 욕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가격대는 세대별 차이가 있는데요. 약 오억대 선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생활 기반시설 도시가스 상하수 개별 정화조로 되어 있고요. 마당, 조경시설, 데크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맞춤 설계 시공이 가능하기 때문에 단지 토지 선점 후 맞춤 설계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세대별 약 육십 평의 토지가 지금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단지는 전체적으로 평지에 위치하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맞춤 설계 시공이 가능하기 때문에 구조 및 가격대 비교해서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대단지로 형성을 잡고 지금 계획을 잡고 있는 단지이기 때문에 향후 발전성들 체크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집은 이 차 중에 이백이 호 세대를 안내드리겠습니다. 단지 입구 쪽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지상주차장으로 주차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 두 대까지는 가능하시고 외부수도 전기 조명에서 기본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아우름 더 일 차 같은 경우는 주차시설은 지상주차장으로 해서 지금 주차시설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참고로 오늘 안내드릴 이백이 호 세대는 근생 토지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약 열여덟 평의 토지가 제공되고 있고요. 가격대는 별도로 또 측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백이 호 세대는 약 칠억대 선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백이 호 세대는 근생 토지가 있습니다. 건물 뒤편으로 조성이 되어 있는데요. 현재 자갈로 지금 포장이 되어 있는 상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물 뒤편으로 보일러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 일 등급 도시가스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더힐 이 차 같은 경우는 맞춤 설계 시공이 가능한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내 구조 체크해서 괜찮으실 것 같고요. 가격대 비교해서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실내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현관은 베란다 테라스 천정 지붕으로 되어 있고요. 현관은 중문 삼 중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세 칸 및 벤치형 수납장 설치가 되어 있고 천정은 편백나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일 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일 층 면적은 열아홉 평의 거실, 주방, 다용도실, 방과 욕실로 꾸며져 있습니다. 일 층에 방이 마련된 게 특징이고요. 거실과 주방 일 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집은 대지는 칠십팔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른 단지는 약 육십 평으로 되어 있고요. 계약 평수는 구십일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거실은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 시스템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오늘 안내드릴 집은 기본적으로 시스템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천정은 실링팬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방은 기본적으로 기역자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과 하부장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옵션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기쿠타 삼 구 후드 노출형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및 보조 주방 공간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안내해 드릴 집은 주방 쪽에 냉장고 공간 자리가 없는데요. 보조 주방 공간으로 냉장고 공간이 차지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탁 공간 자리도 마련되어 있고요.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 층은 전체적으로 복도식 공간으로 구조가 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층의 첫 번째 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및 시스템 창호, 보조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샤워 시설 및 세면대, 양변기, 환기창, 슬라이드 수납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층 계단 쪽으로 서비스 공간인 창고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층 면적은 약 이십 평의 거실, 방 두 개, 욕실, 드레스룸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계단에는 계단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층에 별도의 드레스룸 공간이 설치가 된 게 특징입니다. 이 층 거실 공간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및 전면 시스템 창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천정에 실링팬 시공이 되어 있고요. 드레스룸 공간 및 베란다 테라스 공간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디귿자형 시스템 창 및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고 길게 나와 있는 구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층에 발코니 테라스 공간입니다. 강화유리 난간 및 외부 전기 조명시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공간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확장이 가능한 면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층에 두 번째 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방과 구성은 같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및 시스템 창호, 보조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시스템 창호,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시설 및 세면대, 양변기, 환기창, 슬라이딩 수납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삼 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삼 층 면적은 약 다섯 평의 다락 공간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계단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락 공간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다락 공간에는 벽걸이 에어컨 및 시스템 창호, 보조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고 천정 보가 높기 때문에 생활하시기에 불편함이 없는 다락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화성시 장안면에 있는 단독주택 아우름 더힐 이 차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맞춤 설계 시공이 가능한 단지라 보시면 되고요. 구조 및 가격대에 비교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생활 인프라들 및 교통 체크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현이네 집 정윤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